새송이버섯 효능 부작용. 새송이버섯은 남유럽 일대가 원산지이고 담백한 맛과 쫄깃쫄깃한 식감이 있어서 전이나 구이, 찌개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새송이버섯 칼로리는 100g당 약 24kcal로 칼로리가 매우 낮은 편에 속하는 식재료예요. 칼로리도 낮은데 포만감은 높고 섬유소가 매우 풍부해서 다이어트에 좋은 식재료예요. 1. 변비 증상 개선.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새송이버섯을 섭취하면 장운동이 활발하게 되기 때문에 장내 숙변과 각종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돼요. 장운동이 활발해지면서 숙변 배출뿐만 아니라 변의 양이 많아지고 부드러워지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2. 피부건강. 새송이버섯의 비타민C 함유량은 느타리버섯의 7배, 팽이버섯의 10배에 달해요. 또한 화장품 원료에 사용되는 펩타이드 성분이 들어있는데 비타민C와 펩타이드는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줘요. 다른 버섯에는 거의 없는 비타민 B6도 많이 함유하고 있어 기미, 주근깨가 없는 피부 건강에 좋아요. 3. 항암효과. 새송이버섯에는 비타민C와 함께 베타글루칸이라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는 활성산소 억제에 효과가 있고 세포 노화를 막아주기 때문에 암세포가 생성되거나 전이되는 것을 억제해주는 데 효과가 있어요. 또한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어 암 예방에 도움을 주게 돼요. 4. 골다공증 효과. 새송이버섯 효능으로 에르스테롤은 버섯에 포함되어 햇빛에 해당하여 비타민 D로 변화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촉진하는 작용이 있어요. 따라서 골다공증의 예방에 효과가 있어요. 5. 혈액순환 개선. 칼륨은 체내 여분의 나트륨을 배설하고 균형을 조정해줘요. 따라서 고혈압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고혈압 억제에 의한 동맥경화 예방, 심근경색 예방, 뇌경색 예방에 효능이 있어요. 6. 면역력 강화. 새송이버섯에 함유된 베타글루칸과 여러 비타민 성분들로 하여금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 각종 세균과 바이러스 등에 대항하는 체내 면역력 증진에도 뛰어난 작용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부작용. 새송이버섯을 과다 섭취할 경우 복통과 함께 설사 그리고 복부팽만이 올 수 있다고 해요. 아무리 건강에 좋은 효능이 많다고 하더라도 너무 많이 섭취할 경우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래요.